오늘은 기타를 같이 쳐봐요. 날씨가 좋아서 밖에 나가볼 거예요. 촬영하기에도 좋고 녹음하기에도 좋은 장소를 찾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햇살이 피부에 닿는 느낌이 좋았어요. 찾았다. 예쁜 계단에 햇빛이 들어와서 이 장소를 선택했어요. 이제 기타를 배워볼까요? 오늘 배울 기타곡은 콜드플레이의 Yellow예요. 이 노래는 카포를 껴야 돼요. 원래는 카포를 낄 때 6줄 다 커버해야 되는데요. Yellow 편곡에서는 1번 줄을 빼고 카포를 꼈어요. 이렇게 하면 조금 신비로운 소리가 나요. 이 노래는 A코드 루틴이에요. 총 6개의 코드가 나와요. A, E, D bar F sharp, D, F sharp minor 7, E sus 4. 먼저 A 코드부터 배워볼게요. A의 베이스는 여기 5번 줄. 그 다음 E 코드는 A 코드와 똑같이 잡고 6번 줄을 베이스로 쳐주세요. 그 다음 D bar F 샵은 A 코드와 똑같이 잡고 중지를 6번 줄로 옮겨주세요. D bar F 샵은 되게 서정적인 느낌이 나죠?
Chorus는 D코드로 시작해요. 베이스는 4번 줄이에요. 역시 Chorus에 나오는 F#-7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F#-7은 마이너니까 슬픈 소리겠죠? E sus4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A 코드를 잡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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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 E sus4가 돼요. 베이스는 6번 줄. 정리해볼까요? A, 베이스 5번 줄, E, 베이스 6번 줄, D bar F# 베이스 6번 줄, D, 베이스 4번 줄, F# 마이너 7 베이스 6번 줄, E sus4 베이스 6번 줄. 아르페지오를 알려드릴게요. 1, 2, 3, 4, 5. 1, 1, 3, 1, 4, 1, 3, 2. 1, 1, 3, 1, 4, 1, 3, 2. 이제 mute를 배워볼 거예요. Mute는 여기로 현을 가볍게 댑니다. Mute로 연주하면 소리가 답답해지는 대신 리드미컬해진답니다. 소리의 차이를 들어보세요. Mute는 베이스를 칠 때 사용할 거예요. 그런데 mute가 치기 어려우시면 그냥 치셔도 돼요. 베이스는 mute, 아르페지오는 오픈.
아르페지오에서 A 코드와 E 코드는 1, 2, 3번을 사용하고 D bar F 샵은 2, 3, 4번을 사용합니다. A, E, D bar F sharp 이 세 코드가 코러스 전까지 반복돼요. 이제 코러스 파트. 코러스는 D, F#-7, E sus4 이렇게 세 개의 코드로 이루어져 있는데
1 1 3 2 1 1 3 2.
D코드는 한마디, F#-7, E sus4는 각각 두 박자씩 치시면 돼요. 반복 후 엔딩은 F#-7 한마디, E sus4로 브레이크. 2절은 신나게 스트로크 까지 배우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Look at the stars, look how they shine for you, and everything you do. They were all yellow. I came along, I wrote a song for you, and all the things you do. It was called yellow. So then I took my turn. What a thing to done. It was all yellow.
Your skin, oh yeah, your skin and bones turning to something beautiful. Do you know? Do you know I love you so? You know I love you so.
야, 야외에서 하는 게 재밌다.